걸렸어요. 자꾸 얇아지고 바삭바삭해지고 입맛이 돋는 병에 걸렸어요. 전 병이요.
헤라씨, 뭐야, 요즘엔 감기만 걸려도 안 만난다는데 아파요?
네. 아파요.
옛날에는 이렇게 아플 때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매일매일 끓여 먹던 검정 찰보리.
<laughs> 저게. 우리 <laughs>
<laughs> 전병과 찰보리로 여러분들 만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로컬푸드 남도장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쇼호스트 김성준.
반갑습니다. 강해져라 강해랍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또 우리 방송 시작하자마자 많은 분들이 함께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와.
또 방금 전에 방송 시작 전부터 우리 남도르기니 여러분들 기다리시면서 채팅하는 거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저도요.
매일매일 진짜 일찍 들어와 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laughs>
우리 도비님도 계시고 은하수님도 계시고 진짜 많은 분들이 언제나 이렇게 남도장터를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힘을 내서 여러분들께 맞아 좋은 물건을 아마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쵸. 아, 반갑습니다. 정말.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다른 거 하기 전에 미쳤다.
네. <laughs>
가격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가격 미쳤다.
딱 5시 되자마자 공개된 이 가격 아마 진짜 최단 시간 품절 한번 오늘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네.
오늘 구성이랑 가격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오늘은요, 강진군과 해남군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볼 건데요. 먼저 소개해 주셔야죠.
아, 우리 라떼 말이야. 생각나는 그 전병. 옛날 전통 전병이 지금 가격이 미쳤습니다. 원래 정상 판매가가 저희 15,900원인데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진짜. 네. 얼마?
이 네 가지 맛이 들어있는 전병이 무료 배송에 6,900원입니다.
와, 아니 6,900원만 해도 진짜 서프라이즈인데 무료 배송까지.
네. <laughs> 무료 배송에 요즘 그런 얘기 있잖아요.
와.
<laughs> 질소를 샀는데 과자가 왔더라.
오. <laughs> 근데 아니에요.
<laughs> 가득 담았습니다.
네, 이따가 저희가 오픈해서 보여드릴 건데 안에 그 진짜 전병이 약간 까나페처럼 그냥, 예, 까나페처럼 이렇게 우아하게 드셔도 손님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맛있겠다. 아, 까나페. <laughs> 네.
뭐야 이거?
그럼요.
밑에 비스켓이야 뭐야? 그래. 전병이야.
전병이야. 와.
자, 우리 전통과자 세트 말씀드리는 순간 1분도 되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품절됐습니다.
품절됐습니다. 와.
와.
와, 주문하신 분들 정말 성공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크림치즈에서 드셔보세요.
자, 이 품절된 전통과자 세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클래스를 한번 보여주세요. 아삭하게 들어오면서 크림치즈의 부드러움과 이 짭조름함이 같이 어우러지니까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전병 자체가 담백하고 고소하기 때문에 어떤 메뉴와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와.
어때요?
이 나 안 할래.
몇 시? 그러면 저 먹어봐도 돼요?
<laughs> 안 할래. 이거 나만 먹을래. 여러분 사지 마세요. 아, 품절됐구나. 죄송해요. <laughs> 나만 먹고 싶은 맛이에요.
아, 진짜요?
일단 여러분들도 나만 먹고 싶은 맛 아마 지금 구입에 성공하신 분들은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와, 그렇다면
집에서 크림치즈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다.
와, 전 병이 있어요도 이 크림치즈 넣으면 나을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이다. 네, 진짜. 아, 이거 골고루 바르는 게, 이거 한번 발라보세요.
아, 한번 이렇게 좀 약간, 아, 오히려 골고루, 이렇게, 어머, 바사삭 이렇게 부서지는데.
골고루 바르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 예, 예. 어차피 한 입에 이렇게 접어서 넣을 거긴 하지만, 그쵸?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병은 너무 두꺼워서 씹을 때 그 이빨에 끼거나 묵직함이 느껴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으스러질 만큼 얇고 바삭해요.
어머, 급하면 바로 먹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예요? <laughs> 얇고 바삭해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 이렇게 얇고 바삭하면 손으로 만졌을 때 바로 뽀각 이렇게 부서지잖아요.
와,
근데 포장 갔을 때 집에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병 다시 먹지만 진짜 맛있다.
아, 바삭바삭.
바삭바삭하고, 그 생각하시는 막 단맛 엄청 나는 그런 전병이 아니라, 담백하게 그 단단한 맛이 고소하게 들어오면서, 맞아요.
바삭하고 고소하고 바삭하고 고소하고
그 맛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바삭하고
계속 이렇게 되감기 되는 거 아니죠?
고소하고. <laughs> 다시 대감기.
<laughs> 네, 도돌이표에 오늘은 도돌이표.
<laughs> 도돌이뼈.
네. 와, 후식까지 너무 완벽하다.
아우. 자, 오늘의 남도장터 이렇게 또 밥 한 상을.
<laughs> 아, 배부르다.
에피타이저 지금 여러분 보이시나요? 배 없는 것 같죠? <laughs> 사실 숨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진짜 배불러요.
박인 줄 알았어요, 박.
뭐라고요? 아, 임신 아니에요.
와.
<laughs> 임신 아닙니다.
깜짝이야.
대박이라고. <laughs> 물량도 없나요? 아쉽지만 저희 남도장터는 선착순으로 물량이 나가기 때문에 아쉬우시다면 알림 설정 누르시고요.
네. 아, 아쉬워요.
내일 2기 우리 시즌2의 마지막 방송이죠.
띠링띠링. 네.
마지막 방송 함께 하시면 내일 또 엄청난 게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자, 하이라이트입니다.
내일 마지막 방송 오후 5시에는요. 전남 장흥하면
한우.
전남 장흥의 한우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무안의 지주식 곱창 돌재래김입니다.
와, 돌, 재래, 김. 와.
시즌1에서도 가장 많이 사랑을 받았던 제품이기 때문에 내일 알림 설정하고 오시면 마지막 방송에서 엄청난 혜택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와. 한우랑 김도 또 밥도둑이죠.
그렇죠. 아, 이게 그냥 김이 아니라 지주식 곱창 돌재래김이거든요.
와, 곱창돌 재래김.
네, 저번 방송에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인기가 진짜 어마무시했습니다.
네.
와, 진짜.
아, 일반 김은 저리 가라.
그러니까 그 특유의 씹는 맛이 느껴진다는 곱창 돌 재래김이니까요.
아. 네. 네.
내일 방송에서 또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댓글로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네, 아.
네, 곱창김에 보리밥.
와, 좋다, 좋다.
<laughs> 아신다! 뭘 아신다.
와, 남도 식탁.
와.
남도식탁, 그쵸?
아시네요. 와.
한우 대박이에요. 구경 잘했어요.
지마뿌리님 구경 잘하셨다고.
와, 나라불라님도 함께하고 계시고요. 축복의 엄마님 신난다.
네. 와.
내일 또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꼬맹이님들 자주 오시는데, 아, 또 잘 보셨고.
네, 우리 자주 보이는 아이디도 있지만 늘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 남도장터의 신선한 재료들이 여러분께 많이 많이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재미있고 맛있는 시간 함께 했고요.
네.
저는 지금까지 쇼호스트 김성준.
쇼호스트 강혜라였습니다.
네, 안녕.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